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지금 세이브는 이 키퍼의 스페셜 영상에 꼭 들어갈 것 같은데요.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우고 산체스! 골! 수비 라인을 박살냅니다.
아, 기분 좋은 득점이네요.
자, 꾸준하게 만들어가는데요. 계속해서 빈틈을 찾고 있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아, 공을 다루는 그대로 산체스의 득점입니다. 우고 산체스 멋진 골 기록합니다. 그녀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열렸습니다. 골! 수비 라인을 박살냅니다.
아, 기분 좋은 득점이네요.
언제나 기회를 엿보는 베일. 볼 터치하는 지네딘 지단. 상대 공격수들이 상당히 까다로워. 산체스의 득점입니다. 우고 산체스 멋진 골 기록합니다.
야, 이건 순간 스피드만큼은 뭐 최고봉이죠.
공 잡는 요렌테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우고 산체스 골망을 가릅니다. 동점골이 나왔습니다.
네, 장군 원군이죠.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한 명도 자리를 뜨지 않고 끝까지 성원을 보내면서 선수들에게 힘을 보태주고 있어요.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
야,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
공 잡는 요렌테, 지단입니다. 베일입니다.
자, 연결되나요?
우고 산체스 깨끗합니다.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아, 네, 집중력이 살아있었죠.
산체스 잡아놓고 슛! 산체스의 득점입니다. 우고 산체스 멋진 골 기록합니다. 우고 산체스의 공간. 자하 마켈렐레, 베일입니다. 산체스 골! 워낙 잘 찼기 때문에 맞고 들어갑니다.
아, 정말 키퍼로서는
자, 볼 회전시키는 우고 산체스. 자하 마켈렐레. 아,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산체스의 득점입니다. 우고 산체스 멋진 골 기록합니다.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찬스죠. 이른 시간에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아, 대단합니다. 선수들에게는 오늘 경기 man of the match 완전한 예약인데요. 아쉽습니다.
마지욱의 마켈렐레. 좋은 패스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고 산체스입니다. 또 한 번 득점합니다. 오늘 득점 본능을 발휘합니다. 마르코스 요렌테.
결정적 기회, 산체스의 득점입니다. 우고 산체스 멋진 골 기록합니다. 자, 데이비드 베컴, 산체스! 모든 관중이 기립합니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영리한 마무리네요.
몸싸움 이겨냈어요. 좋습니다.
네, 저렇게 이제 공을 지켜줄 수 있는 피지컬적인 플레이가 좋죠?
아, 연결 좋았어요. 산체스의 득점입니다. 우고 산체스 멋진 골 기록합니다.
뚫리지 않죠?
바스케스, 마르코스 요렌테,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리플레이입니다. 아, 왼쪽 구석에서 일단 잘 찼죠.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선수. 아.